자, 삼십이 번. 다음은 전가산기의 진리표 일부이다. A, B, C, D에 각각 들어갈 값은 얼마가 되느냐. 그래서 뭐 Z는 밑에 자리에서 올라오는 캐리이고, 출력은 그 C는 다음 자리로 올라가는 뭐 자리 올림 캐리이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데, 자, 이거 뭐 보면은 진리표에 뭐 A, B, C, D가 각각 비어져 있어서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된다고 해요. 자, 이거 진리표 그 채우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자세히 드릴게요. 이거 어렵지 않거든요. 뭐 암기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그, 아이, 굳이 암기할 필요 없습니다. 원리만 조금 알면은 쉽게 진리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우선은 좀 설명드릴게요. 주관식 실기시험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일 회차에 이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진리표를 딱 주고, 자, 이거 무슨 회로인지 맞추세요. <laughs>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전가산기 회로 진리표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전가산기, 그렇게 적으면은 정답이 되는데, 어, 일단은 회로 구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왕이면은, 음, 얘도 알아두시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반가산기 두 개와 오화 게이트를 합쳐서 구성한 회로가 full adder, 전가산기가 된다더라. 예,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회로를 좀 약간 지역적으로 내면 회로를 직접 그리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논리 회로도도 좀 잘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진리표를 좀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진리표를 만드는 방법이 되게 단순해요. <laughs> 여러분들 되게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여기 엑스 와이 제트죠. 입력 신호가. 자, 그러면은 엑스 와이 제트잖아요. 이게 저기예요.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법을 사용한 겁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여기가 일, 이, 사 이렇게 채워지거든요. 네, 그렇게 돼요. 그래서, 어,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완성되는 숫자가 십진수 진리표로 봤을 때, 어, 얘는 여기가 영이 되고요. 여기가 일이 되고요. 여기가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사가 되고 오가 되고 육, 칠 이렇게 해서 이 비트 사, 비트 수가 세 개니까 여기 영부터 칠까지 여덟 개를 표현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예, 그러니까 여기가 십진수가, 여기가 이제 이진수를 표현하기 위한 자릿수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영이 전부 다 들어가면은 영이죠. 맞죠? 네. 여기다 일, 이, 사 적을게요. 자, 그러면은 일을 만들기 위해선 이 자리만 일이고 나머지는 영이죠. 필요 없죠. 이를 만들기 위해선 여기 자리만 일이고 나머지는 영이죠. 필요 없죠. 자, 삼을 만들기 위해선 이하고 일을 더하면 삼이 되죠. 여긴 영이 되죠. 사를 만들기 위해선 이 자리만 일이고 나머지는 영이죠. 오를 만들기 위해선 사하고 일이 더해지면 오가 되죠. 그러니까 이 자리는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의 경우에는 이제 육을 만들어야 되니까 사하고 이가 일이고 나머지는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칠을 만들기 위해선 전부 다 일이 돼야겠죠. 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다 채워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법 변환만 좀 할 줄 아시면은 여기 세 비트는 채우는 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여기 얘 거랑, 네, 전가산기 회로 진리표. 자, 맞죠? 네, 영 세 개, 공공일, 그 다음 공일공, 공일일, 일공공, 일공일, 일일영, 일일일 다 됐죠. 네, 이런 식으로 채우시면 됩니다. X, Y, Z는. 네, 진법 계산만 좀 할 줄 아셔도 여기 채우는 건 뭐 식은 죽 먹기로 할 수 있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합하고 여기 자리 올림. 그래서 S가 sum이고요. 그 다음에 C가 캐리입니다. 그래서 얘가 자리 올림이에요. 여기가 합을 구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줄임말로 표시한 건데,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것도 간단합니다. 이걸 원래 계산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반가산기를 아까 저기 그 설명드렸죠. 옆에서 반가산기 부분을 어, 두 번 수행하면 그러면은 전가산기의 어, 합과 자리 올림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사실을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이 원리로 계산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반가산기를 <laughs> 여러분들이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반가산기의 어떤 그 회로 구성을 보면은 어, 엑스오아 게이트가 일단 쓰이고요. AND 게이트가 쓰이게 됩니다. 네, 이 두 개 조합을 이용한 게 바로 반가산기 회로거든요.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이렇게 되죠. 자, 입력 신호 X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Y가 들어가죠. 네, 두 개의 입력 신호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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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로 이렇게 입력 신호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엑스오아 게이트의 경우에는 얘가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어, 엑스오아 게이트가 바로 합을 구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AND 게이트가 자리 올림을 담당해요. 네. 아까 얘가 합이고 얘가 자리 올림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은 실제로 어떻게 되느냐? 엑스오아 게이트는 특징이 뭐예요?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어, 같은 신호면은 고장나죠. 네, 그래서 얼마가 들어가요? 영이 들어가요. 같은 신호면 고장나기 때문에 이때는 결과가 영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 같은 신호죠? 어, 영 되죠.
다른 신호죠. 예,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덧셈을 해서 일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일, 영. 정상적으로 덧셈해서 일 나와요. 일, 일. 서로 같은 신호죠? 고장나서 영 나와요. 네, 이게 엑스오어 게이트 합을 구하는 결과가 됩니다. 반가상기에서. 그러면은 자리 올림 이제 AND 게이트니까 여기서는 당연히 영 곱하기 영 하면은 영 되겠죠. 영 곱하기 일 하면은 영 되고요. 일 곱하기 영 하면은 영 되고요. 일 곱하기 일 하면은 일이 돼요. 그래서 이게 바로 반가상기 진리표 회로가 되는 겁니다. 네, 이것도 꼭 같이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두 번 사용하면 정가산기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원리를 이용해가지고. 자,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자, 보세요. X, Y, Z를 제가 순서대로 적을게요. 자, 여기 X자리, 여기 Y자리. 뭐 여기다가 저기 Z자리라고 <laughs> 적을게요. 네, 편의상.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일단은 X자리가 영이고 Y자리도 영이었죠. 자, 그 다음에 Z자리도 어떻게 됐어요? 처음에 영이었죠. Z자리도 영이에요. 그러니까 전부 다 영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합을 구하는 자리를 표시를 할게요, 제가. 자, 어, 영하고 영 더하면 얼마예요? 반가상기 처음 일 회 수행. 자, 어떻게 됩니까? 영하고 영 하면 같은 신호죠? 영이죠. 맞죠? 예. 그럼 일단 첫 번째 합은 나왔어요. 근데 여기다가 또 Z를 또 더해야 되죠. 맞죠? 그럼 여기가 바로 반가상기 이 회 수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영하고 영 더하면 또 같은 신호죠? 고장났죠? 예, 그러니까 영 되죠. 자, 자리 올림 올라간 거 있나요? 네, 자리 올림 올라간 거 있어요? 없어요. 영이에요. 음, 올라간 게 없으니까 영이죠. 그러니까 합과 자리 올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여기 나온 대로 영이 둘 다 채워지게 되겠죠. 맞죠? 자, 그 다음 공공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공일. 얘는 지울게요. 음, 편의상. 자, 이 밑으로 좀 내려서. 자, 그 다음 공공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영영일로 채우게 되겠죠. 자, 다시 지우고 반가상기 일 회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하고 영 하니까 이건 뭐 같은 신호니까 당연히 영 나오겠죠. 네. 근데 여기다가 또 Z까지 더해야 되죠. 네, 또 반가상기 두 번째 거 수행하게 되면 영하고 일 더하면 어떻게 돼요? 정상적인 덧셈이 되죠. 다른 신호니까 일 나오고 자리 올림 있나요? 없어요. 네, 자리 올림 없어요. 그래서 각각 S는 일, C는 영이 되겠죠. 자, 위에서 확인해 볼까요? S는 일, C는 영 됐죠? 자, 다음 공일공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자, 그러면 공일공이니까 또 한번 자, 여기가 일, 여기가 영 이렇게 되겠죠. 자, 먼저 반가산기 일 회 수행을 합니다. 영하고 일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서로 다른 신호니까 정상적으로 덧셈을 하겠죠? 네, 그러면 일 될 거고요. 그래서 나온 거에서 봤더니 이 두 개를 또 두 번째 반가산기 수행하게 되면은 다른 신호죠? 네, 그러니까 일 나오겠죠. 자리 올림은 없죠. 네, 그래서 합은 일, 자리 올림은 영. 자, 그래서 합은 일, 자리 올림은 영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일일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또 공일일 채워봐야겠죠? 자, 계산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보면은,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영하고 일 먼저 반가산기 계산합니다. 서로 다른 신호니까 정상적으로 덧셈해서 일이 나오게 되겠죠. 자, 또 나온 결과에서 두 번째 반가산기 수행하게 되니까 일, 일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같은 신호니까 고장나죠? 영 나왔어요. 네, 그리고 나서 자리 올리면 어떻게 되나요? 하나 올라가게 되겠죠. 이게 원래 이진수 계산법이잖아요. 우리가 할 때. 덧셈 할 때. 맞죠? 예. 같은 신호 들어오니까 영 하나 합 구하고 앞자리 하나 자리 올림하고. 그러니까 어, S는 영, C는 일이 되겠죠. 네, 확인해 보면은 S는 영, C는 일 나왔죠. 자, 다음 백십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백이라고 채워볼게요. 자, 일, 영, 영 이렇게 채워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일하고 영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서로 다른 신호니까 정상적으로 덧셈하겠죠? 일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반가산기 수행에서 일, 영 서로 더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일이 될 것이고 자리 올림은 영이 되겠죠. S는 일, C는 영이 됩니다. 자, 확인해 보면은 네, S는 일, C는 영 됐죠. 음, 됐죠? 자, 백도 끝났어요. 자, 다음 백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일 계산해 볼게요. 자, 일, 영, 일. 자, 그러면은 얘 반가산기 첫 번째 수행하겠죠? 자, 일하고 영 더하면 서로 다른 신호니까 예, 일 나오죠? 자, 두 번째 반가산기 수행하게 되겠죠? 일, 일 만났죠? 아, 그러니까 같은 신호니까 고장나서 영 나오고 자리 올림 하나 발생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S는 영, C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백일 자리에서 봤을 때, 예, 여기에 S는 영, C는 일이 되겠죠. 맞죠? S는 영, C는 일. 네, 여기 나왔습니다. 자, 다음. 이번에는 백십을 계산해 볼게요. 자, 다음 백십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일 반가산기 일 회 수행하면은 영이 나오게 되고 자리 올림이 당연히 하나 발생을 하게 되겠죠. 음, 맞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 또 영, 영을 또 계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같은 신호니까 영이 나오게 되고, 예. 그래서 결국에는 합은 영이 되고 자리 올림은 한 개가 발생이 된 거죠. 네, 그렇게 해서 S는 영, C는 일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S는 영, C는 일이 됐죠. 자, 이제 백일일 마지막 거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럼 여기다가 백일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하고 일 서로 만나서 반가산기 계산 수행하게 되겠죠. 같은 신호니까 영이 되고 하나 자리 올림 발생되겠죠. 자, 영하고 일 두 번째 반가산기 수행하게 되면은 얘는 일이 될 것이고, 그래서 합이 일이고 자리 올림도 일이 발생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여기에 일 두 개가 각각 나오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반가산기를, 예, 한번 여기 덧셈 계산해서 나온 결과에다가 그 결과에 또 Z값을 더해서, 예, 반가산기를 이렇게 두 번 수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합과 자리 올림을 각각 나오는 형태를 구할 수가 있다. 어떤 계산 원리로? 반가산기 엑스오어 게이트와 앤드 게이트 계산 원리로. 이해되셨죠? 예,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면 이거 뭐 굳이 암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한 번만 제대로 계산 원리 이해하시면은 진리표는 자연스럽게 숙지가 된다더라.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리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